명품 손목시계의 대명사로 불리는 시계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롤렉스입니다. 럭셔리 시계 전문 판매 사이트 워치파인드앤코는 2020년 가장 많이 검색된 럭셔리 워치를 조사했는데 1위부터 4위까지 모두 롤렉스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롤렉스보다 비싼 손목시계 브랜드도 많이 있지만 왜 사람들은 롤렉스를 가장 많이 찾는 것일까? 그런데 사실 초창기 롤렉스의 성공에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이 바로 전쟁이었다는 사실 아십니까? 브랜드 백과사전 롤렉스 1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881년 3월 22일 독일 클룸바흐에 살던 요한 다니엘 페르디난드 빌스도르프와 안나 마이젤 사이에서 한 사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한스 빌스도르프, 훗날 세계적인 명품 시계 브랜드 롤렉스를 설립한 인물입니다. 한스에게는 형과 여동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 어머니 안나가 세상을 떠나는 바람에 철물점을 운영하던 아버지 요한이 3남매를 길렀습니다. 하지만 한스가 12살이 되던 1893년 아버지 요한마저 갑자기 세상을 떠나게 되면서 한스 남매는 모두 고아가 되고 말았습니다. 다행히 한스의 삼촌이 한스 남매를 돌보게 되는데 그는 요한의 철물점 사업을 정리하여 얻은 재산으로 한스 남매를 독일 코부르크에 있는 명문 기숙학교에 입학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만 재산을 관리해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스는 훗날 자서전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 삼촌들은 우리 운명에 무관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제가 아주 어린 나이부터 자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는데 그때부터 제 소유물을 돌보는 습관을 길렀습니다. 되돌아보면 이 시기가 제 성공의 밑거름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스 남매는 기숙학교에서 우수한 교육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한스는 수학과 영어, 불어, 독어 등의 언어에 큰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 한편 그는 기숙학교에서 한 스위스 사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그 스위스 사람에게 정확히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기숙학교를 졸업하던 1900년 스위스 라쇼드퐁으로 이주하여 쿠노코르텐이라는 회사에 입사하게 됩니다. 쿠노코르텐은 스위스 회중시계 수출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였는데 프랑스, 독일, 스위스에 있는 대부분 시계 공급업체의 제품을 다뤘으며 시계를 직접 제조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영어뿐 아니라 불어와 독어까지 모두 가능했던 한스는 이곳에서 외국어 특파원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해외에 있는 시계 공급업체들과 비즈니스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그는 국제전략 마케팅 영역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한스에게 주어진 또 다른 업무가 있었으니 바로 매일 수백 개의 시계를 감아보고 정확성을 모니터하는 일이었습니다. 회중시계를 보고 또 보고 뚫어지게 관찰하다 보니 어느새 그는 전 세계에서 만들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시계가 어떻게 생산되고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1903년 한스는 영국 런던에 있는 한 시계 회사로 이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시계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직접 완벽한 시계를 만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시계 전반에 대해 열심히 연구해 나갔습니다.
1905년 24살이 된 한스는 결심을 실행으로 옮기기 시작합니다. 많지는 않지만 그동안 모은 재산을 투자하여 시계 케이스 제작자인 알프레드 데이비스와 함께 시계 회사를 설립한 것입니다. 참고로 데이비스는 훗날 자신의 여동생과 결혼하여 매부가 됩니다. 어쨌든 한스와 데이비스가 영국 런던 해튼 가든스 83번지에 세운 회사가 바로 롤렉스의 전신인 빌스도르프 앤 데이비스입니다. 한스는 먼저 스위스 비엔에 본사를 둔 명품 시계 브랜드 에글러의 시계를 수입하여 영국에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에글러는 시계장인 장 에글러가 1878년에 설립한 시계 제조 회사인데 1902년에 아주 우수한 성능의 레버 escapement, 그러니까 시계의 리듬을 정확하게 유지하는 기능을 하는 장치를 개발한 곳이었습니다. 한스가 에글러의 시계를 수입한 이유가 또 하나 있었으니 에글러가 손목시계를 생산하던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만 해도 회중시계가 유행하던 시기였으며 손목시계와 펜던트 시계는 여성들 일부만 착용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스는 손목시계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믿고 자신이 구상한 손목시계 디자인에 에글러에서 제조한 정밀한 무브먼트를 장착하여 시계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무브먼트란 시계의 기계 부분을 가리키는 것으로 태엽을 중심으로 하는 동력기구, 핸즈나 디스크를 움직이는 톱니바퀴가 늘어선 윤열기구, 밸런스 휠과 escapement wheel, 앵커로 구성된 조속 탈진기구, 이렇게 세 기구로 구성됩니다. 무브먼트가 얼마나 정밀하냐에 따라 시간의 정확도가 높아졌습니다. 한스는 빌스도르프 앤 데이비스에서 제조한 시계를 브랜드화하기 위해 새로운 이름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는 어떤 언어로도 발음할 수 있는 짧은 이름이면서 시계에 새겼을 때 잘 어울리고 대문자로 대칭인 이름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한스는 가능한 모든 알파벳 문자를 조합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다 할 단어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스는 영국 런던에서 말이 끄는 옴니버스의 상부 갑판에 앉아 타고 가던 중 램프의 지니가 자신에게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롤렉스. 그렇게 1908년 빌스도르프 앤 데이비스의 시계 브랜드 롤렉스가 공식적으로 등록됩니다. 그런데 한스가 손목시계를 알리기 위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손목시계가 너무 작고 깨지기 쉬우며 남자답지 않고 부정확하며 먼지와 습기에 민감하다고 생각하여 좀처럼 손목시계를 찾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스는 시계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 열심히 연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1910년 한스는 스위스 비엔에 있는 공식 시계 등급센터에서 세계 최초로 손목시계에 대한 크로노미터 정밀도 인증서를 받게 됩니다. 참고로 크로노미터는 선박의 진동 및 온도 변화에 영향을 받지 않는 정밀 휴대용 태엽시계를 의미합니다. 이후 1914년 7월 14일 롤렉스 손목시계가 시계의 정확성을 인증하는 기관인 Q천문대로부터 A등급을 받은 세계 최초의 손목시계가 되면서 롤렉스는 정확도 높은 시계라는 인지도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 한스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조만간 회중시계가 완전히 사라지고 손목시계가 그것을 대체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생각이 착각이 아니라 옳았다는 것을 증명해낼 것입니다.
1914년 7월 28일 사라예보 사건을 계기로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무렵 한스는 회사 이름을 빌스도르프 앤 데이비스에서 더 롤렉스 와치 컴퍼니로 변경하게 됩니다. 자신의 이름 빌스도르프는 독일인의 이름이었는데 독일이 제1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면서 독일인에 대한 혐오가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1915년 영국은 관세를 33%로 높여버렸습니다. 그러자 한스는 높은 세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결국 롤렉스의 국제본부를 스위스 비엔으로 이전하게 됩니다. 한편 제1차 세계대전에서 시계는 아주 중요한 아이템이었습니다. 제1차 세계대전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인 참호전은 포병의 발포와 보병의 진군 사이의 타이밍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부대를 이동시키거나 발포를 하는 시점을 지휘하는 데 있어서 정확한 시간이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했던 겁니다. 하지만 당시까지도 손목시계는 여전히 여성들이 주로 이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다수의 군인들은 회중시계로 시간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문제는 회중시계를 확인하기 위해서 코트 단추를 풀거나 장갑을 벗거나 심지어 소총을 내려놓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손목시계를 사용했더니 이러한 번거로움 없이 소총 조준 상태에서 그저 손목만 180도 돌림으로써 시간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겁니다. 지상군뿐 아니라 비행기를 조종하는 공군에게도 회중시계보다 손목시계가 훨씬 편하다는 게 증명되면서 1917년 영국은 군인들에게 손목시계를 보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의 정확성과 손목시계라는 두 가지 토끼를 모두 잡은 롤렉스는 제1차 세계대전을 계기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던 1919년 한스는 롤렉스의 본사를 시계의 성지인 스위스 제네바로 이전했고 회사 이름을 몬테레스 롤렉스 SA로 변경했습니다. 당시 모든 시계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가 하나 있었으니 시계 문자판에 먼지가 끼거나 습기가 차는 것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계는 크라운이라고 부르는 태엽 감기 나사를 돌려야만 시계의 동력을 축적할 수 있었는데 그 크라운의 틈으로 먼지와 습기가 들어간 것이었습니다. 한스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던 중 방수시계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렇게 1922년 롤렉스 최초의 방수시계 서브마린이 출시됩니다. 아주 단순한 원리로 시계 위에 이중 케이스를 씌워서 방수 기능을 부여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계 크라운을 돌리기 위해서 외부 케이스를 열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으며 열고 닫는 것을 반복함에 따라 케이스의 나사 부분이 마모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한스는 좀 더 발전된 형태의 방수시계를 연구한 끝에 시계 케이스에 이음새가 없도록 금속을 통째로 깎았으며 잠수함 해치처럼 크라운을 나사 형태로 2중 3중으로 잠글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1926년 세계 최초로 방진 방수가 되는 신개념 시계 롤렉스 오이스터가 바로 그것입니다. 한스는 롤렉스 오이스터의 방진 방수 기능을 잘 홍보할 방법을 고민하던 중 재밌는 광고를 만들게 됩니다. 진짜 물고기가 있는 수조 속에 롤렉스 오이스터를 같이 넣어서 롤렉스 공식 판매점에서 전시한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이 광고는 많은 사람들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927년 10월 또 하나의 이벤트를 통해 롤렉스 오이스터는 그 기능을 인정받게 됩니다. 바로 영국의 수영선수 메르세데스 글라이츠가 영국 해협을 헤엄쳐 건널 때 롤렉스 오이스터를 목에 걸었던 것입니다. 비록 글라이츠는 영국 해협의 5분의 4 정도에서 도전을 끝내야 했지만 무려 10시간 동안이나 수영을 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롤렉스 오이스터에 물이 새지 않았고 롤렉스는 이를 데일리 메일지 일면에 실어 적극적으로 광고했습니다. 이후 메르세데스 글라이츠는 1930년대까지 계속해서 브랜드 홍보대사로 활동했습니다. 참고로 이때까지만 해도 롤렉스는 영국과 스위스에서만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롤렉스 오이스터 덕분에 시계의 고질적인 문제였던 방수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또 다른 귀찮음이 생겨났습니다. 앞서 설명했지만 당시 시계는 크라운이라고 부르는 태엽 감기 나사를 돌려서 시계의 동력을 만들어줘야 했는데 롤렉스 오이스터는 크라운을 감기 위해서 방수 방진을 위해 나사 형태로 만든 크라운을 푼 뒤 감아야 했습니다. 방수라는 장점을 얻었지만 기존 시계보다 크라운을 감는 공정이 하나 늘어났던 겁니다. 그러다 다시 꽉 조이는 것을 잊어버리게 되면 밀폐가 되지 않아서 먼지나 습기가 들어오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풀고 조우기를 반복하다 보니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품이 마모되어 밀폐 성능이 현저히 떨어져서 교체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한스는 어떻게 하면 밀폐 기능을 높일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대신 발상을 전환하여 자동으로 태엽을 감아주는 self-winding 시계를 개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스보다 무려 150년가량 먼저 self-winding 회중시계를 개발했던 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스위스 시계 제작자였던 아브라함 루이 펠레레. 1777년 그는 시계 내부에 회전하는 추를 넣어 사용자가 걸을 때 중력에 의해 추가 회전하며 태엽을 감는 원리로 만들었습니다. 획기적인 아이디어이긴 했지만 당시 기술력으로는 효과가 미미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1923년 영국의 시계 제작자 존 하우드는 한스보다 먼저 self-winding 손목시계를 개발했습니다. 존은 치수에서 노는 아이들을 보며 영감을 얻었다고 하는데 그의 시계는 회전하는 추와 무브먼트 아래쪽에 고정된 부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회전하는 추 양옆에 스프링 범퍼가 있어서 회전, 충돌, 반동을 이용하여 태엽을 감을 수 있는 힘을 높였습니다. 1923년 7월과 10월 존은 영국과 스위스에서 self-winding 기술에 대한 특허를 각각 얻었습니다. 하지만 시계가 성공하지 못했고 세계 대공황을 겪으며 회사는 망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스의 롤렉스 손목시계가 self-winding 시스템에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롤렉스는 사용자의 움직임에 의해 반원형판이 360도 자유롭게 회전하면서 태엽을 감아주는 automatic winding 메커니즘을 발명했는데 손목의 미세한 움직임까지도 감지하여 동력으로 변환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영구적으로 자유롭게 회전하는 회전자라는 의미로 perpetual rotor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참고로 perpetual rotor 시스템이 오늘날의 모든 현대식 오토매틱 시계의 뿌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1931년 오이스터의 perpetual 로터 시스템을 적용한 손목시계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이 출시됩니다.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은 태엽을 일일이 감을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편리했으며 자동으로 태엽이 계속 적절히 감기기 때문에 시계의 정밀성도 높아졌습니다. 또한 태엽을 감기 위해 크라운을 풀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방수 시스템의 마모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롤렉스 오이스터 퍼페추얼은 watchmaking의 혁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1939년 9월 1일 히틀러의 나치 독일에 의해 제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스위스의 경우 중립국이었기 때문에 어느 쪽이든 공개적으로 지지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스는 롤렉스의 본사가 스위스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영국을 지지하고 히틀러의 나치 정권을 반대하는 것을 드러냈습니다. 전쟁이 시작되자 롤렉스 손목시계는 영국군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특히 영국 왕립공군 RAF 조종사들에 의해 많이 사용되었는데 한스는 RAF에 대한 존경의 의미로 에어 타이거, 에어 자이언트, 에어 라이언 등 조종사가 더 쉽게 시간을 확인할 수 있도록 크게 디자인한 에어 시리즈를 출시했습니다. 그런데 한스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전쟁 중 독일군에 생포당한 RAF 병사들이 롤렉스 시계를 압수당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한스는 영국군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당시 전쟁 포로들은 전투 행위에 참여하지 않은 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제네바 협약에 의해 적십자를 통하여 우편물과 소포를 전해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쟁 포로가 된 연합국 군인들이 롤렉스에 편지를 쓰면 롤렉스 손목시계를 보내준 것입니다. 단 여기에는 하나의 조건이 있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다면 시계값을 지불하도록 했던 겁니다. 롤렉스의 이 캠페인은 전쟁 포로가 된 병사들에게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희망을 안겨줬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캠페인과 관련된 일화가 존재합니다. 스타라그 루프트 3 수용소에 수감되어 있던 클리브 제임스 너팅이란 상병이 있었습니다. 1940년 3월 28일 덩케르크에서 적군의 통신선을 끊다가 붙잡힌 너팅은 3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1943년 3월 10일 너팅은 스테인리스 스틸 롤렉스 오이스터 3525 크로노그래프를 주문했습니다. 사실 그는 스타라그 루프트 3에서 대탈출을 준비하던 주모자 중 한 명이었는데 독일 순찰대의 순찰 빈도를 측정하기 위해 값은 비싸지만 정확도가 높다는 오이스터 3525 크로노그래프를 주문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한스는 다른 병사들에게 인기 있던 오이스터 퍼페추얼보다 훨씬 비싼 크로노그래프 모델을 주문한 너팅의 편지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심지어 너팅은 감옥 신발 공장에서 일하며 모은 돈으로 시계값도 지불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스는 전쟁 동안에는 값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고 직접 답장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76명이 시도한 스타라그 루프트 3의 대탈출은 실패했습니다. 일부는 게슈타포에 의해 처형되었고 대부분 수용소로 다시 끌려갔기 때문입니다. 단 3명만 중립국인 스웨덴과 스페인으로 탈출했는데 너팅은 다시 수용소로 끌려간 이들 중에 있었습니다. 이후 1945년 제2차 세계대전이 끝이 나면서 너팅은 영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덕분에 롤렉스 시계의 청구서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영국의 통화 수출 규제로 인해 단돈 15파운드만 청구되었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2007년 너팅의 시계는 한스와의 서신과 함께 경매에 올라와 무려 66,000파운드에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너팅은 1950년 영화 더 우든 홀스와 1963년 영화 더 그레이트 이스케이프의 컨설턴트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1945년 에어 타이거, 에어 자이언트, 에어 라이언 등 다양한 이름으로 나오던 에어 시리즈는 에어킹으로 통합되었으며 현재까지도 비행의 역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1940년대 초만 해도 시계에는 시, 분, 초 이렇게 세 가지 정보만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1945년 롤렉스는 창립 40주년을 기념하는 축하 행사에서 자동으로 날짜를 표시해주는 신개념 시계 롤렉스 데이트 저스트를 선보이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방수 방진 기술의 오이스터 케이스에 self winding 기술인 perpetual이 적용되었으며 중앙 기어와 스프링 메커니즘을 활용하여 밤 12시가 되면 3시 부분에 있는 날짜를 표시하는 칸이 자동으로 다음 날짜로 변경되는 quick change 기술이 사용된 모델이었습니다. 초기의 데이트 저스트는 날짜가 변경되는데 시간이 약간 걸렸기 때문에 자정 직전에 점진적으로 바뀌는 방식이었습니다. 최초의 데이트 저스트인 레퍼런스 4467은 옐로우 골드로만 출시되었습니다. 롤렉스는 데이트 저스트를 세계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 선물했습니다. 1947년에는 제2차 세계대전 동안 영국 수상이었던 처칠에게 데이트 저스트를 선물했으며 1950년에는 나토군 최고사령관이던 아이젠하워에게 선물했습니다. 참고로 처칠에게 준 데이트 저스트는 롤렉스 공식 크로노미터 인증을 10만 번째로 통과했으며 아이젠하워에게 준 데이트 저스트는 15만 번째로 통과한 시계였다고 합니다. 한편 1953년 롤렉스는 사이클롭스 렌즈라는 기술을 개발하여 특허를 얻게 됩니다. 사실 사이클롭스 렌즈 기술은 아주 우연히 개발된 것이었다고 합니다. 방수 기능을 연구하던 롤렉스 직원들은 롤렉스 시계를 차고 샤워를 했는데 어느 날 시계 유리 위에 묻어있던 물방울 부분의 숫자가 다른 숫자보다 크게 보였던 겁니다. 이에 시계 유리 표면에 사파이어로 된 볼록 렌즈를 부착하여 만든 것이 바로 사이클롭스 렌즈입니다. 그렇게 1955년 사이클롭스 렌즈 기술은 데이트 저스트에 처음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이때 데이트 저스트에는 향상된 quick change 메커니즘도 탑재되면서 날짜도 즉각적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우연히 개발된 사이클롭스 렌즈는 지금까지도 롤렉스의 시그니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롤렉스는 날짜뿐 아니라 요일까지 표시된 손목시계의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그렇게 1955년 특허를 출원한 뒤 1956년 스위스 바젤 박람회를 통해 처음 공개된 이 모델은 바로 롤렉스 데이 데이트였습니다. 데이트 저스트와 마찬가지로 날짜 칸과 사이클롭스 렌즈가 적용되었으며 12시 부분에 요일이 full name으로 표시되는 칸이 있었습니다.
데이데이트는 bracelet 디자인으로 데이트저스트와 차별성을 주었습니다. 데이트저스트가 5열로 구성된 반면 데이데이트는 3열로 구성한 것입니다. 이후 1957년 반원형 링크 3열로 구성된 메탈 소재로 된 President Bracelet이라 불리는 디자인이 도입되는데 처음부터 President Bracelet이란 이름으로 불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1963년 미국의 제36대 대통령이 된 린든 존슨이 이 bracelet 디자인의 롤렉스 데이데이트를 즐겨 차면서 1966년 롤렉스는 데이데이트 잡지 광고에서 President Watch라고 광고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이 bracelet이 President Bracelet이란 이름을 갖게 됩니다. 데이데이트의 요일 부분은 여러 나라 언어로 적용되어 현재는 26개의 언어 버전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롤렉스 시계는 시간의 정확도뿐 아니라 방수 방진 기능까지 가진 덕분에 여러 험난한 도전에 사용되었습니다. 1933년 휴스턴 에베레스트 탐험대가 10,000m가 넘는 고도에서 에베레스트 상공을 비행할 당시 롤렉스 오이스터를 착용했습니다. 그러한 환경에서도 롤렉스 오이스터는 정확한 시간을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해 롤렉스는 영국 에베레스트 원정대에 시계를 제공했습니다. 이들은 약 8,580m까지 올라 정상까지 270m만 남겨놓았지만 상황이 악화되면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20년간 에베레스트 정복에 도전한 17개의 탐험대가 롤렉스를 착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1953년 5월 29일 에드먼드 힐러리와 노르게이 텐징에 의해 마침내 에베레스트는 정복되고 말았습니다. 이때 에드먼드 힐러리는 오이스터 퍼페추얼을 차고 있었습니다. 이에 롤렉스가 세계 최초의 에베레스트 등정을 기념으로 만든 시계가 바로 롤렉스 익스플로러입니다. 롤렉스 익스플로러는 극한의 환경에 도전하는 사람들의 피드백을 통해 더욱 강화된 케이스와 가독성이 높아진 다이얼을 적용하여 전문 등반가, 탐험가용 시계라는 포지션을 담당했는데 1971년에는 24시간용 회전 베젤과 시침이 추가된 익스플로러2가 출시되었습니다. 1926년에 최초의 방진 방수가 되는 손목시계 롤렉스 오이스터를 개발한 롤렉스는 계속해서 방수 기능을 중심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러던 1935년 롤렉스는 이탈리아의 수중장치 전문업체인 파네라이와 협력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파네라이는 이탈리아 해군 수중 전투원을 위한 시계를 원했는데 그렇게 47mm 쿠션 형태의 오이스터 케이스 포켓 워치인 레퍼런스 2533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한편 1943년 프랑스의 해군 장교 자크 이브 쿠스토와 엔지니어 에밀 까냥은 압축 공기 탱크와 regulator를 결합하여 최초의 수중 자가 호흡 장치 아쿠아렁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스쿠버 다이빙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롤렉스의 임원 중에도 열정적인 다이버가 한 사람 있었는데 바로 르네 폴 잔느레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자크 쿠스토와 가까운 사이였으며 다이버 시계에 필요한 기술과 디자인 요소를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50년대 초 르네는 과거 레퍼런스 2533을 개발했던 경험을 토대로 다이빙 선구자들과 협업하여 다이버 시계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르네는 시계에 60분 눈금이 새겨진 회전 베젤을 적용하도록 했는데 덕분에 수중에서 남아있는 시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953년 롤렉스는 수중 100m까지 방수가 되는 최초의 손목시계인 롤렉스 서브마리너를 출시했습니다. 이후 1953년 10월 26일부터 칸의 심해연구소는 서브마리너의 성능에 관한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5개월 동안 수심 12m와 60m 사이 깊이에서 염분이 높은 지중해, 열대기후, 높은 습도 등 다양한 조건으로 무려 132번의 잠수 시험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는 크라운을 뽑아서 시간을 조정하는 상황도 여러 번 있었지만 시계에서 어떤 부식의 흔적이나 물이 스민 자국도 찾지 못했습니다. 당시 자급식 압축 공기 장치로 다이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깊이가 60m였는데 시계를 밧줄 끝에 부착하여 수중 120m까지 내려 1시간 동안 유지하는 마지막 검사에서도 시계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1959년에는 서브마리너의 크라운 가드가 장착되었으며 1963년 영화 007 위기 일발에서 제임스 본드가 서브마리너를 차고 등장하면서 그 존재감을 드러내게 됩니다. 1967년에는 날짜칸이 추가된 서브마리너 데이트가 출시되었으며 1979년에 와서 사파이어 글라스가 적용되었습니다. 1987년부터는 904L steel로 서브마리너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 904L steel을 오이스터 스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롤렉스 서브마리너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이 접목되고 있으며 현재는 최대 수심 300m까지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1950년대 항공기 산업에서 제트 엔진이 발전하면서 장거리 비행이 늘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기 조종사들은 여러 시간대를 지나 비행해야 하는 상황을 겪게 됩니다. 당시 국제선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했던 팬 아메리칸 월드 항공은 롤렉스의 조종사들을 위한 시계를 요청하게 되는데 그렇게 1954년 롤렉스가 내놓은 것이 바로 GMT 마스터입니다. 서브마리너와 마찬가지로 회전 베젤이 장착되었는데 24시간이 새겨진 눈금과 24시간용 시침을 이용해서 현지 시간과 GMT를 모두 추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GMT 마스터 덕분에 조종사들은 어디에 있든 시차로 인한 피로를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참고로 1960년대 최초의 초음속 여객기인 콩코드 여객기의 최종 테스트 당시 조종사들이 착용한 시계가 바로 GMT 마스터였습니다. 초기의 GMT 마스터 회전 베젤은 38mm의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졌는데 낮 12시간을 표현하는 레드와 밤 12시간을 표현하는 블루, 이렇게 두 색상으로 나뉘어 디자인되었습니다. 이후 1959년 40mm 사이즈로 변경되고 크라운 가드가 추가되었습니다. 1984년에는 사파이어 글라스가 적용되고 베젤도 블랙과 레드로 구성되며 GMT 마스터 2로 모델명이 변경되어 출시되었습니다. 하지만 알루미늄으로 된 베젤은 찍힘이나 스크래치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005년 아주 견고한 세라믹 소재의 베젤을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세라믹 베젤을 도입할 당시에는 하나의 세라믹 오브제를 두 가지 색으로 나누는 것이 어려웠기 때문에 블랙 모노 베젤이 사용되었지만 이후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 다시 투톤 베젤 디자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참고로 피카소는 50년대 최초로 나온 레퍼런스 6542 모델을 즐겨 찼으며 쿠바의 혁명가 체게바라도 GMT 마스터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상 롤렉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